안녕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 안에서 은혜와 평강이 넘치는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함께 나누고자 하는 말씀은 빌립보서 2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빌립보 교인들은 바울에게 큰 기쁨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빌립보 교회 안에 하나됨이 결여되어 있다는 것을 알고 그들에게 같은 마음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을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2절 말씀에 보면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한 마음을 품으라고 하는 것은 그들 가운데 분열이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들이 하나 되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서 그들이 다른 사람들을 대할 때 잘못된 우월감과 허영심을 가지고 서로를 대하고 있었기 때문이라고 3절에 밝히고 있습니다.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바울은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잘못된 허영심을 가지고 사람들을 대하게 되면 반드시 다툼과 분열이 일어나게 됩니다. 따라서 바울은 교회 안에서 서로를 대할 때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아볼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2장 3절에 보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그리고 4절에서 각각 자기 일을 돌아볼 뿐더러 또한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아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각각 자기 일을 돌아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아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그렇습니다. 교회는 겸손함을 가지고 나보다 다른 사람들을 낮게 여기고 그들을 귀중히 여기며 사랑으로 대할 때에 그 안에 기쁨이 충만하게 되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공동체로 온전하게 세워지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그리스도의 겸손함과 사랑으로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대함을 통해서 그 관계에서 기쁨이 충만하고 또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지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기쁨이 충만한 하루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